샬롬 중등부 친구들 안녕.
고등부 친구들 안녕! 자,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랜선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언제 시작될까요?
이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목요일, 금요일에 저녁 여덟 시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찾아갑니다.
그렇다면 이번 수련회 주제가 뭐죠, 목사님?
어, 수련회 주제는 행복을 누리고 희망을 나누자입니다. 첫째 날은 행복을 누리는 것, 우리 말씀을 통해서 정말 많은 행복, 하나님 주시는 행복을 누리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둘째 날은요, 희망을 나누는 거죠. 우리 친구들에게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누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죠?
네.
이번 수련회 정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넘칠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해주시면 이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이번 수련회에 선물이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댓글만 적어도 선물이 쏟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선물이 준비되어 있는지 함께 보시죠.